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독학 골퍼를 하시는 분들, 유튜브 보고 골프를 배우시는 분들의 문제점과 애로사항, 왜 힘들고 한계에 부딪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으로 얘기하면 첫 번째는 작용 반작용을 구분 못한다는 겁니다. 작용을 할 수 있어도 반작용 동작을 못한다는 거. 두 번째는 코어 동작을 못하고 밖에 몸통, 이 코어 동작이 약하다는 겁니다. 코어를 못 쓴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미래, 세 수, 다섯 수, 일곱 수, 미래 동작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작용을 못하고 코어 동작을 못하기 때문에 미래 동작을 예상을 못한다라는 거죠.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한계에 부딪히고 독학 골프를 하면서 어, 항상 문제점이 많은 겁니다. 그걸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독학 골퍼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캐스팅입니다. 턴, 캐스팅, lagging, 수직 낙하 이런 거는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자, 여기에다가 캐스팅, 헤드를 캐스팅 해줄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캐스팅 해주면은 얼마든지 공이 맞아 나가고 얼마든지 갑니다. 자, 이번에는 lagging 캐스팅 해버릴 겁니다. Lagging 캐스팅, lagging 캐스팅. 그렇죠? 수직 낙하 캐스팅. 그러니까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영상도 많이 보니까 수직 낙하가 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직 낙하, lagging, 캐스팅 다 잘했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스스로는 불만이 굉장히 많고 이게, 이게 뭐야 답답하다는 거죠. 뭔가가 해결이 안 된 것 같다는 거죠. 거기에 이제 턴이라는 거를 제가 얘기했으니까 몸을 뒤로 돌리면서 턴, 수직 낙하 캐스팅 답답하다라는 거죠. 엄청나게 답답하다라는 거죠. 뭔가 이렇게 잘 나가고 된 것 같은데 프로들처럼 스윙이 안 되고 뭔가 하다 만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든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작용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똑같은 개념으로, 똑같은 개념으로 반작용을 목적으로, 내가 턴을 목적으로, 턴을 목적으로 자, 캐스팅이 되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등을 캐스팅한다, 등을 캐스팅한다, 등을 한다는, 자, 이렇게 동작을 해주면은 뭐가 다를까요?
바로 임팩 위주로 동작하던 것을 릴리즈 위주로 바꾼 겁니다. 여기까지. 내가 공을 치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카운터 포스를 해서 이 힘을 여기까지 만들겠다라는 거죠. 카운터 포스. 반작용을 목적으로 자, 이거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캐스팅은 있는데 턴이 더 센 거죠. 턴이 목적이고 캐스팅은 반작용이죠. 캐스팅이라는 반작용을 목적으로 턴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반작용을 실행하는 겁니다. 지금 나는 턴이라는 반작용을 이용해서 턴과 카운터 포스를 이용해서 캐스팅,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까지 갈 목적, 릴리즈까지 갈 목적으로 동작을 한 겁니다. 릴리즈가 목적입니다. 임팩이 목적이 아니라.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여기가 찰나가 돼서 어떻게 맞았는지 모릅니다. 순간적으로 걸쳐나가 버립니다. 지금처럼 가서는 턴 릴리즈를 목적으로 동작하면 순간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턴을 조금 더 세게 하면은 조금 더 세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이렇게 가버립니다. 그렇죠? 턴을 조금 세게 하면 이런 식으로 그냥 쑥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답답해지는 거죠. 불안해지는 거죠. 언제 맞았는지도 모르고 언제 피니시가 되는지도 모르게 그 힘으로 이렇게 가버리는 거죠. 순간적으로. 이게 찰나가 됩니다. 스윙, 이 뭐 움직이는 것이 찰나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작용을 못 만드는 거죠. 그러면서 어, 팔 클럽이 어떻게 됐나? 궤도가 어떻게 됐나? 어, 이게 lagging이 됐나? 수직 낙하가 됐나? 고민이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팔 클럽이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는 순간 멘붕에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또 반작용을 하는 것이야. 작용. 내가 직, 내, 내가 직접 하는 거죠. 이렇게 모든 거를 다. 캐스팅도 내가 하고 lagging도 내가 하고 수직 낙하도 내가 다 하는 겁니다. shallow도 내가 하고 뭐 버티컬 드랍 모든 걸 다 내가 내 손으로 하는 거죠. 내 머리로 계산해서 하는 거죠. 근데 턴을 목적으로 해서 카운터 포스 시키면은 머리가 개입할 시간이 없습니다. 머리가 어떻게 보고 눈으로 보고 할 시간이 없습니다. 순간 찰나기 때문에. 그래서 멘붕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반작용을 목적으로 동작을 못한다라는 거죠. 하면서도 자신이 불안해진다라는 거죠. 그 이유는 마지막에 세 번째 가면은 이해가 됩니다. 아, 그거 하면 되지 않냐? 왜 안 되는지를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core가 약하다라는 겁니다. core를 쓸 줄 모른다라는 거죠. core가 약하기 때문에 이 힘이 세야 코어, core라는 거는 등축, 힙, 다리의 힘입니다. 여기에서 이 힘이 위아래나 좌우로 하는 이 힘이 세야 얘가 세지든지 궤도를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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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를 조절해서 만드는데 코어가 약하기 때문에 이거를 못한다라는 거죠. 코어의 힘을 키울, 키울 줄을 모른다는 거죠. 레슨을 받거나 레슨을 그러니까 혼자서 하면 코어의 힘을 못 만듭니다. 왜? 코어를 만들면은 팔과 클럽이 완전히 무용지물이 되어버립니다. 코어의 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어가 가서 자, 코어로 칠 겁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팔과 클럽이 무용지물이 되어버린다는 거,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지금처럼 작용을 했던 모든 문제점이 모든 것이 다 물거품이 되어버립니다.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코어를 움직여서 자, 코어를 움직일 겁니다. 턴을 목적으로 코어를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요, 팔과 클럽은 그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는 만큼 아, 무용지물이 돼버린다는 거죠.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작용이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완전히 반작용으로 백 퍼센트 다 없어져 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또 멘붕이 오는 거죠. 코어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일단 코어를 만드는 것도 어렵고 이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를 만드는 거는, 삼백 퍼센트 이상 만드는 거는 독학해서는 도저히 불가능하고, 다른 운동을 통해서 그거를 만들기 전에는 절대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코어를 일단 못 만들고, 코어를 만들 수 없으니까 자꾸 작용을 한다라는 거죠. 만일에 코어를 이백 퍼센트 만들었다. 이백 퍼센트 만들어서 자, 이렇게 동작했습니다. 그러면은 팔과 클럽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멘붕이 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코-, 일단 코어를 만들지 못한다는 겁니다. 근데 코어를 만들어 놓으시면은 어깨 스윙 같은 거는 장난입니다. 코어 축이 가서 어깨 쭉 이런, 이런 정도는 그냥 식은 죽 먹기보다 더 쉽습니다. 코어를 만들어 놓고 코어가 이백 퍼센트 이상 돼서 코어를 쓸 줄 알면 수직낙하 이렇게 해서 수직낙하 되어지는 거는 장난입니다. 이건 아주 무지무지하게 쉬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깨 스윙 같은 거는 하라고라도 안 합니다. 뭐 하려 어깨 스윙을 해서 얘를 이렇게 펴서 만듭니까? 어깨 스윙을 해서 얘가 캐, 풀어져서 캐스팅되면 이, 이 길이가 길어져서 내 몸이 일어나는데, 턴이라는 걸 해서 내 몸이 이렇게 낮아서 이렇게 쳐야지 방향성도 좋고 좋아지는데 얘를 캐스팅해서 왜 일어납니까? 하라고라도 안 하죠. 어깨 스윙 같은 거는.
나는 숙이고도 얼마든지 더 낮추고 프로들처럼 낮아지는 백에 낮아지는 다운을 얼마든지 이렇게 뒷땅 때리, 안 때리고 이런 동작을 얼마든지 여기에서 자, 이런 동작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왜 쓸데없이 일어서면서 캐스팅하면서 이런 동작을 하죠? 칠 차원 이상 되면은 코어 축의 힘이 삼백 퍼센트 이상 되면은 캐스팅을 등축으로 캐스팅을 합니다. 구 차원, 십일 차원이 되면은 캐스팅을 힙이나 다리를 캐스팅합니다. 클럽을 캐-, 팔과 클럽을 캐스팅하는 게 아니라 이 힘으로 이 힘으로 얘가 어마무지하게 캐스팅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제가 지금 다리로 캐스팅해 보겠습니다. 다리를 캐스팅, 팔과 클럽을 캐스팅하는 게 아니라 다리를 캐스팅할 겁니다. 축이 어마무지하게 세서. 그렇죠? 어서 많이 보던 모습이죠? 어서 많이 보던 모습일 겁니다. 캐스팅을 한다고 그래서 클럽, 헤, 클럽만, 헤드만 캐스팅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캐스팅하고 내 몸을 턴시킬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런 식으로 내 몸을 캐스팅할 수 있습니다. 어서 많이 보던 모습이죠. 이것이 바로 스코트 셔플러가 다리가 움직이는 이유가 다리가 턴을 하면서 다리를 캐스팅시킨 겁니다. 이런 얘기는 이제 들어보신 적도 없고 처음 듣는 거일 것 수도 있고, 그래서 독학 골퍼들이 축이 움직이기 때문에 코어가 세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골프를 잘 치시고 바디, 몸을 쓰시려면은 축부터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골프가 독학하면은 어렵다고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미래를 알고 미래의 동작을 하는 겁니다. 지금 다 보여드렸듯이 작용을 할 거냐 반작용. 반작용도 미래 동작이죠. 캐스팅이 클럽 헤드 캐스팅, 팔 캐스팅, 등축 캐스팅, 골반 캐스팅, 다리 캐스팅, 캐스팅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자, 다리를 캐스팅하면은 등축은 어떻게 될까요? 다리를 캐스팅하면은 팔과 클럽은 어떻게 캐스팅이 될까요? 어마무지하게 강력한 캐스팅이 생깁니다. 등축도 어마무지하게 강력한 캐스팅이 생기고 팔과 클럽은 내가 팔과 클럽을 캐스팅할 때보다 훨씬 강력한, 그거에 몇 배의 강한 캐스팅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장타를 치는 겁니다. 똑같은 클럽을 갖고서도 이렇게 거리가 다르게 나오는 이유는 어디를 캐스팅시키고 어디를 반작용으로 해서 나머지 것들이 작용으로 동작되게끔 자, 이렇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거를 위해서 반작용, 상대성, 여기에 해, 클럽의 상대성은 등축이고 등축의 상대성은 힙이고 힙의 상대성은 다리입니다. 이렇게 상대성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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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성으로 가지면은 엄청난 나비 효과가 일어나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낮게 동작하면서 다리 캐스팅을 해주면은 눌러 맞아지고 지금처럼 이런 동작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래를 알고 다섯 수, 열 수 앞을 보고 상대성을 만들어서 동작을 할 줄 알아야 바디 스윙이든지 모던 스윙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모던 스윙은 그거를 제가 삼 차원, 오 차원, 칠 차원, 구 차원, 십일 차원 이렇게 차원수를 만들어서 턴이 되어지는, 턴이 주도고 골반이, 골반이 주도인 것이 구 차원, 다리가 주도인 것이 십일 차원 이렇게 구분을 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독학 골퍼들이 독학하는데 어려운 이유는 바로 지금처럼 미래를 알고서 미래를 배워야 되는데 당장 눈에 보이고 머리로 생각할 수 있고 머리로 할 수 있는 작용밖에 못한다라는 거죠. 내가 확인하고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그건 내 차원의 수준의 얘기고 차원을 높여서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한계를 넘겨서. 그래서 처음부터 하시게 되면은 임팩을 목적으로 작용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릴리즈를 목적으로 반작용을 목적으로 동작해야 되고, 두 번째는 코어축을 엄청나게 발전시키셔야 됩니다. 코어축이 없이는 어깨 스윙이든 프로 때리는 헤드 스윙이든 아무것도 못합니다. 발전을 못한다라는 거죠. 좋은 골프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가서 머리, 몸을 써서 동작하는 바디 스윙을 하고 싶은 분들은 필수로 코어축이 바디 스윙을 하려면 최소한 삼백 퍼센트 이상 돼야 됩니다. 코어축의 힘이 팔클럽의 힘보다 세 배 이상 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바디 스윙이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팔과 클럽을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몸의 바디, 바디에 의해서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것이 바로 칠 차원입니다. 오천 씨씨 이상, 오백 퍼센트 이상 할 줄 알아야 다리를 써서 만들어진다는 거죠. 다리 힘으로, 다리, 다리 힘으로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다리 캐스팅을 해서 다리의 반작용에 의해서 위의 것들이 작용으로 다 바뀐다라는 거죠. 순서로 도미노 효과를 내서 다리를 이런 식으로 다리를 캐스팅해서 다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십일 차원입니다. 조만간 이거를 삼 차원, 오 차원, 칠 차원, 구 차원, 십일 차원 이렇게 나눠서 물론 칠 차원까지만 공개되겠지만은 구 차원, 십일 차원은 공개해도 할 필요도 없고 너무나 고급스럽고 너무나 아까워서 아마 공개를 안 할 겁니다. 멤버십을 통해서 삼 차원, 오 차원, 칠 차원을 아마 공개하게 될 겁니다. 멤버십이라서 분류해서 공개하게 될 것인데 그거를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왜 독학 골퍼들이 독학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한계에 부딪히고 멘붕이 오는지 세 가지로 나눠드렸습니다. 작용, 반작용, 코어축의 힘과 마지막에 세 번째 미래를 알고 동작해야 된다. 미래 동작을 해야 된다는 세 가지 문제점 때문에 독학 골퍼들이 한계에 부딪힌다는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독학 골퍼 여러분들 아니면 유튜브 보고 하시는 분들 생각을 한번 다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골프는 진짜 골프는 칠 차원, 구 차원, 십일 차원으로 가면은 어마무지하게 매력 있는 운동이 됩니다. 나중에는 이게 회춘, 젊어지기도 하고, 저는 내일 모레 칠 학년인데 칠십이 넘는데 이 나이에도 삼백 야드를 치고 오 번 아이언으로 이백 미터를 치고 젊은 사람 이십, 삼십, 삼, 삼, 사십 대보다 더 멀리 더 멋있는 골프를 할 수 있는 모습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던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